증인 밑에 있던 부장검사가 증인과 차장에 대해서 직권남용 허위공문서로 수사 의뢰를 했습니다. 이거 이례적인 일 아닌가요?
허위 사실에 기한 진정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증인 이런 거 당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처음입니다.
사건 당일날 주임검사를 따로 청장실로 불러서 기소 의견으로 대검에 보고서 보내게 하고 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주임검사를 부른 적은 있는데요.
네.
증거관계를 물어보고 의견을 듣고 제가 청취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방적으로 지시하진 않았습니다.
무혐의 지시를 내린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일방적으로 지시하진 않았고 주임검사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부장검사를 패싱하고 왜 주임검사 의견 듣고 무혐의 하도록 했어요?
부장에게 문의할지 아니면 주임검사한테 문의할지는 지청장이 적절한 방법으로 선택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자세한 증거관계를 듣고 싶어서 가장 사건 내용을 잘 아는 주임검사에게 증거관계를 들었습니다.
지금 방금 증인이 말씀하신 게 대검 감찰 결과 허위로 확인이 되면 위증죄로 처벌받을
아, 그럼요. 예, 예.
자, 처벌 받겠다 했지.
네네.
자, 엄희준 처벌 가자.
신모 검사가 부장 검사에게 주임 검사입니다.
신모 검사가 주임 검사입니다.
예.
이렇게 보냅니다. 부장님, 신땡땡 검사입니다. 금요일에 청장님께서 엄희준입니다.
예.
직접 부르셔서 청장실에 다녀왔었습니다. 청장님께서는 그 방 사건이 어려운 게 많은데 고생이라고 하시면서 검토 방향을 알려주셨는데 공직자 이해충돌법 위반 사건, 이거는 구약식. 자, 쿠팡 무혐의.
와, 딱 나오지.
와.
김포한방병원 무혐의, 대우조선 대표이사 보고부문 검토.
완벽한 위증 아니야 이거?
야, 가장 사건 내용을 잘 아는 사람이 주임 검사라서 주임 검사 불렀다고 했잖아.
네.
근데 이것도 거짓말이었어. 이 주임 검사는 사건을 배당받은 지 얼마 안 됐던 검사야.
보름 정도 됐습니다. 사건 배당받은 지 그 주임 검사.
아.
제일 모르는 사람이야.
자, 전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가이드라인을 정해준 거죠.
와, 이거.
딱 결론을 다 지청장이 냈네를 한
아 그러니까요.
와.
거죠.
시켰네 그냥.